여러분, 고린도 교회는 바울을 오해했습니다마는 바울은 그런 고린도 교인들의 오해를 풀려고 여러 가지로 애를 쓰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사랑하지 않는다면 바울이 얼마나 화가 나겠습니까? 생명구원의 복음을 전해준 사람인데 또 그렇게 그 고린도에서 폐를 끼치지 않으려고 겸손하게 생활비, 사례비도 받지 않고 자기 스스로 돈을 벌어 쓰면서까지 그렇게 그 고린도에서 고린도 사람들을 섬기기 위해서 애를 썼는데, 그런데 이런 바울을 거짓 교사들의 말 몇 마디에 넘어가서 오해하고 비난하고 그 가르침에서 돌아서 있으니까 바울의 입장에서 인간적으로 생각해 보면 얼마나 화가 나겠습니까? 그러나 사랑하기 때문에 어떻게든 그 고린도 교회와의 관계를 회복하려고 애쓰고 있고, 그러기 위해서 오해를 풀려고 지금 굉장히 여러 가지로 노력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울은 지금 최선을 다하고 있는 거죠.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그래서 그는 세 번째 고린도 방문을 계획하고 <clears throat> 있습니다. 십사 절에 보니까 보라, 내가 이제 세 번째 너희에게 가기를 준비하였으나, 세 번째 너희에게 가기를, 지금 세 번째 방문을 해서 이 오해를 다 풀고 관계를 회복하고 싶다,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뒤에 보니까 보라, 내가 이제 세 번째 너희에게 가기를 준비하였으나 너희에게 폐를 끼치지 아니하리라. 여기서 <clears throat> 이번에도 역시 너희에게 폐를 끼치지 않겠다. 이것은 뭡니까? 내가 이번에도 너희에게 방문했을 때는 먹고 내가 먹고 내가 쓰고 내가 잠잘 모든 비용은 너희에게 요구하지 않고 내가 스스로 다 준비하겠다, 그런 말이죠. 왜 저런 바울이 이 말을 하는 겁니까? 첫째는 오해를 피하려는 마음 때문입니다. 십육 절 뒷부분에 보니까, 십육 절에 보니까 하여간 어떤 이의 말이 내가 너희에게 짐을 지우지는 아니했을지라도 교활한 자가 되어 너희를 속임수로 취하였다 하니, 거짓 교사들이 지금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어떻게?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 너희들에게 짐을 지우지는 아니했을지라도, 짐 지우지 않았다는 것은 그동안 바울이 사역할 때 생활비, 사례비는 받지 않는 척 했지만은, 그러나 그 바울은 교활한 자가 되어서 너희를 속임수로 취했다. 무슨 말인가 하면 사례비는 받지 않지만은 이런저런 명목을 붙여서 너희에게 더 많은 돈을 빼앗아가는 그런 사람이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 고린도 교인들이 그 말을 그대로 믿었던 사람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방문에도 내가 돈 문제는 내가 알아서 한다. 너희 가서 내가 뭐 먹을 것, 내가 세 번째 방문을 하는데 너희들이 먹을 것 준비해라, 뭐, 어, 내가 잠잘 곳을 준비해라, 이런 돈을 준비해라, 이런 말을 내가 일체하지 않고 내가 알아서 다 하겠다. 폐를 끼치지 않겠다. 왜? 오해가 있으니까 오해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또 두 번째로 폐를 끼치지 않겠다고 말한 것은 바울이 부모의 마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십사 절 십오 절에 보니까 보라, 내가 이제 세 번째 너희에게 가기를 준비했으나 너희에게 폐를 끼치지 아니하리라. 내가 구하는 것은 너희의 재물이 아니요 너 오직 너희라. 내가 너희를 얻기 위해서 그러는 거다. 그러면서 어린아이가 부모를 위해서 재물을 저축하는 것이 아니요 부모가 어린아이를 위해서 하느니라. 아, 부모가 아이를 위해서 돈을 준비하는 거지 아이가 어떻게 부모를 위해서 준비하겠냐. 지금 말, 무슨 말입니까? 바울이 지금 그동안 고린도에서 그런 고린도 교인들에게 일체 돈 이야기하지 않고 폐를 끼치지 않으려고 애썼던 이유 중에 하나가 부모의 마음이에요. 부모의 마음. 그리고 십오 절에 보니까 내가 너희 영혼을 위하여 크게 기뻐함으로 재물을 사용하고 또 내 자신까지도 내어주리니 너희를 더욱 사랑할수록 나는 사랑을 덜 받겠느냐. 너희 영혼을 위해서 내가 기쁨으로 내가 재물을 사용했다. 다시 말하면 내가 이런 바울이 고린도에서 사역하면서 어, 빌립보 교회로부터 오는 그런 선교비를 받아가지고 썼지, 이 고린도 교회는 일체 돈 요구를 하지 않고 심지어는 부족한 생활비는 텐트 만드는, 천막 만드는 일을 직접 하면서 돈을 벌어서 그렇게 써가면서 그렇게 한 것은 내가 기쁨으로 했다. 크게 기뻐함으로 재물을 사용하고 또 내 자신까지도 너희에게 다 내어주도록 그렇게 애를 썼다. 그것은 내가 너희를 사랑했기 때문이다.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이 수고를 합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베풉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선물을 주고 섬깁니다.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서 생활비를 받지 않고 스스로 일까지 하면서 사역을 한 것은 어린아이들을 대하는 부모의 심정으로 사역을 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어른은 아이들의 형편을 살핍니다. 그리고 아이들의 수준에 맞춥니다. 여러분, 아직 영적으로 어린 이 고린도 교인들에게 바울이 만약에 내 생활비를 내라, 또 말씀의 사역자를 너희가 섬겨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이 영적으로 어린 고린도 교회는 어떻게 받아들인가? 당장 아, 저 사람은 돈 욕심이 많은 사람이구나, 저 사람은 돈 벌려고 저렇게 일을 하는구나, 이런 오해를 해서 마음의 문을 닫아버릴 수 있기 때문에 바울은 그런 고린도 교인들의 영적인 수준과 영적인 유익을 생각해서 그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이 모든 것을 내가 한 것은 너희의 덕을 세우기 위해서였다. 십구 절에 보니까 그 말을 하죠. 너희는 이때까지 우리가 자기 변명하는 줄로 생각하는구나. 내가 지금 변명하는 것이 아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앞에 말하노라. 사랑하는 자들아, 이 모든 것은 너희의 덕을 세우기 위함이니라. 덕이란 것이 유익이죠. 너희가 유익하도록 하기 위해서 내가 그렇게 모범적으로 내 스스로 그런 폐를 한마라도 끼치지 않기 위해서 노력을 한 것이다.
여기서 여러분 고린도 교인들을 향해서 사랑하는 자들아 이렇게 부르고 있죠. 자기를 오해하고 자기를 비난하고 그런 가르침과 영적인 복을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를 지금 어, 거짓 교사인 것처럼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사랑하는 자들아. 그럼 이것은 뭡니까? 이 모든 일은 내가 너희를 사랑하기 때문에 행했던 일이다. 그 사실을 지금 알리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그렇습니다. 사랑하니까 섬길 수 있는 겁니다. 사랑하니까 베풀 수 있는 겁니다. 사랑하고 또 상대방을 생각하니까 참을 수 있고 견딜 수 있고 또 하지 않아도 되는 수고까지도 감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을 보면, 사랑하는 사람인지 아닌지를 보면, 사랑하는 사람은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나와 있는 말씀처럼 베풉니다, 섬깁니다, 참습니다, 견딥니다. 하지 않아도 되는 수고까지. 여러분, 바울이 마땅히 지금 고린도에서 자기가 전도자로서, 말씀의 사역자로서, 지도자로서 이 고린도 교인들에게 요구할 수 있는 것이 많지만은, 그러나 사랑하니까 그들의 영적인 수준과 영적인 유익을 생각해서 하지 않아도 되는 수고까지 지금 감당하면서 그렇게 사역을 감당했다고 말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이 그렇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의 표식은 사랑이라고 요한일서에서 말했습니다. 그리스도인다운 게 뭐냐? 사랑이다. 그리스도인의 표식, 아, 저 사람 예수 믿는 사람 맞구나. 그 표식이 사랑이라고 했습니다. 모든 일을 이익 때문에 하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 세상은 이익 때문에 일하고 자기 자랑, 자기 과시 혹은 자기 자존심 때문에 그렇게 일하지만, 그러나 사랑으로, 사랑 때문에 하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입니다. 아니, 저렇게 한다고 저 사람이 무슨 돈을, 뭐, 무슨 돈을 버나? 저 사람 저렇게 한다고 돈이 나오나 밥이 나오나? 근데 왜 저렇게 하지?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하기 때문에. 이런 부모가 자식을 위해서 아낌없이 베풀고 또 참고 견디고 헌신하고 하는 것이 뭡니까? 사랑 때문 아닙니까? 사랑하니까, 사랑하니까 여러분 그렇게 할 수 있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그리스도인의 표식은 사랑이라고 했습니다. 사랑 때문에 모든 일을, 그 모든 수고를, 모든 그런 것을 참고 견디고 또 감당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사랑의 삶입니다. 우리가 이 고린도 후서라고 하는 편지를 보면 계속해서 반복되지만 고린도 교회와 바울 사이에 있던 오해 때문에 이게 개인적인 오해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바울과 고린도 교인들이 오해를 하고 있으면 손해를 보는 쪽이 누군가? 고린도 교인들. 왜? 바울이 가르쳤던 참된 진리마저도 오해 때문에 다 배척하고 다 버리면 고린도 교인들은 여러분 영적인 유익을 어떻게 얻을 수가 있겠습니까? 잘못된 교리, 잘못된 가르침을 받을 수, 그것을 쫓아갈 수 있으면 여러분 요즘도 말하면 이단으로 넘어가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바울은 그런 고린도 교회와의 이 오해를 풀려고 지금 노력하는 거고, 그 오해를 풀기 위해서 지금 세 번째 방문을 해서라도 내가 너희와의 모든 문제를 풀어야 되겠다. 또 이 고린도후서 편지를 쓰면서도 이렇게 말하는 거죠. 이 모든 일의 원인이, 이유가 뭔가? 사랑하기 때문에 하는 겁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살면서 사랑의 삶을 깊이 생각하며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자신을 낮추고, 사랑하기 때문에 상대방의 유익을 먼저 생각하고, 무엇보다도 사랑하기 때문에 베풀고 섬기고 참으면서 하지 않아도 되는 수고까지 감당하는 그런 사랑의 삶을 사는 것이, 이것이 참 그리스도인다운 삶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삶을 오늘도 마음에 깊이 새기고 우리의 삶을 통해서 사랑의 표식, 사랑의 표식이 그대로 드러나게 되고, 그리고 우리로 인해서 주님이 영광 받으시는 사랑의 열매가 가득 맺혀지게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